어우, 안녕하세요. <laughs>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 Happy New Year. 우리 피디님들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flex하는 특집인데요.
어, flex요? 아, 여기서 flex를 듣네. 어, 그 뭐 막 내가 쏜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골든벨 같은 거?
맞아요. 어떻게 flex 하실 거예요?
아, 또 새해 맞이 겸 해서 그럼 제가 음식을 좀 flex 해볼까요? 새해니까 떡국, 케이크 어떤 게 좋을까요?
둘 다 하시면 되죠.
둘 다? <laughs> 그러죠. <laughs> 여기 뭐 음식 준비하려면 주방 시설이 안 돼 있어서 어떻게 하나? 네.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요? 음식을? 떡국인데, 아니 휴대폰으로 떡국을?
네, 지금부터 배달 앱을 시작해가지고 떡국 배달을 시켜볼 거예요. 요즘에 배달 진짜 많이 시켜 드시거든요.
아우, 길거리도 보면 매일 오토바이예요.
그럼 평소에 뭐 배달 음식은 아예 안 시켜 드셔보셨어요?
아니 애들이 뭐 피자, 뭐 떡볶이, 치킨 그런 거 시켜 먹더라고요. 그러면 나도 한 젓가락 얹었지. 내가 시켜 먹을 생각을 해보지도 못했어요.
근데 솔직히 남이 해준 음식이 제일 맛있잖아요.
어, 그게 제일 맛있죠. 맞아요. 나이 들수록 더해요.
항상 음식 할 순 없고 귀찮을 때도 있고 그럴 때 이런 배달 어플을 사용하면 너무 좋거든요. 그동안 숙련되셨으니까 앱은 쉽게 한번 다운받아볼게요.
아, 앱 들어가는 건 알죠. 내가 배달 시켜야 되니까 배달을 칠까요?
네.
아, 여기 떴네요. 이거 서치 눌러야죠. 네. 뭐가 뭐 빙빙 많이 돌아가네. <laughs> 아, 열기가 떴어요. 열기 누르고 뭐 접근 권한의 허용이 필요합니다. 확인 눌러요.
네, 저번에 택시편도 그랬듯이 어플에 접근을 해야지만 허용을 해주셔, 해주셔야지만 이제 배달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허용하겠습니다. 확인. 그래서 기기 사진 및 미디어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해야겠죠? 위치 기반 서비스 약관 동의 필수라고 했네요. 그럼 해야겠죠?
필수니까 하셔야 되는데 아래에 보면 선택인 것도 있어요. 뭐 안 하셔도 돼요, 그런 거는.
마케팅 정, 마케팅 정보 앱 푸시 알림, 표시 알림, 푸시, 수신 동의 선택했는데,
만약에 수신 동의를 받고 싶지 않으시면 그건 선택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아, 전 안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누를까요? 네네. 어, 신기하다. 수신 거부한 거에 대해서 확인이 있네. 근데 여기나 지번 도로명 적으라고 했는데.
네. 현위치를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입력이 될 거예요.
아, 현재 위치로요. 어, 그럼 자동으로 돼요? 여기를 어떻게 알고?
지피에스가 아까 접근 허용을 하셨으니까 여기를 딱 입력이 자동으로 가능합니다.
아, 무슨 외계인 세상 같아요. <laughs> 아, 외계인이 날 보고 있는 것 같아. 한번 해볼까요? 네, 현재 위치로 설정 완료. 완료 눌렀습니다. 어머, 여기 들어갔더니 뭐 알록달록 뭐, 어우, 음식 뭐 별거 다 있네요. 뭐 배달, 포장, 마트, 전국 별미까지 선물하기도 있네요. 저희들은 오늘 떡국 하기로 했으니까 떡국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우, 여러 군데 나왔습니다. 두 번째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가만히 있어. 얼마야? 아, 가만히 있어. 떡국, 떡국, 떡국. 아, 떡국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최소 주문 금액이 만 이천 원이네요. 여러분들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이번에 내 쏠게요. <laughs>
떡볶이 먹고 싶어요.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사주세요. 떡볶이?
떡볶이? 아, 그럼 매운 떡볶이로 해볼까요? 매운 걸 더 좋아해서 그럼 떡볶이. 아니, 내가 선택한 곳이 사 점 구 점이네요. 대개 오 점이면 만점이더라고요. 한번 리뷰 한번 볼까요? 제가 잘 선택했나? 세상에 리뷰가 많이 달렸네요. 오, 야, 배달 주문하기 누르겠습니다. 주소, 어, 주소 맞고 내가 아까 육 층이라고 눌렀죠? 아니, 찍었죠? 맞습니다. 육 층이 떴네요. 아까 만 칠천오백 원인데 이만 삼천 원이라고.